안녕하십니까. 메르세데스-벤츠 공식딜러 고양전시장의 김정훈 주임입니다. 오늘은 새롭게 출시된 이십육 년형 이삼백 포매틱 익스클루시브 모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특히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 화이트 외장 컬러와 베이지 시트 조합, 그리고 발광 라디에이터 그릴 기본 적용과 슈퍼스크린 옵션 추가 모델로 이십오 년식과는 차별화된 디테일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십육 년형 이삼백 익스클루시브에서 가장 눈에 띄는 변화 중 하나는 바로 발광 라디에이터 그릴 기본 적용입니다. 차량 잠금 및 잠금 해제 시 은은한 애니메이션 효과가 적용되며 라디에이터 셀을 따라 조명이 빛나면서 우아한 존재감을 강조합니다. 야간 주행 시에는 주변 크롬 트림과 함께 광섬유 라인이 밝혀져 한눈에 봐도 프리미엄 세단이라는 인상을 남깁니다. 화이트 컬러와 조화될 때 그 고급스러움은 한층 더 돋보이며 도심 속에서도 특별한 아우라를 만들어냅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기본형 모델은 십이 점 삼 인치 계기판과 십사 점 사 인치 중앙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운전자 중심의 레이아웃으로 익숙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벤츠 특유의 감성을 이어갑니다. 베이지 시트와 결합되면서 실내는 따뜻하고 아늑한 분위기를 보여주며 장시간 주행에서도 편안한 감각을 제공합니다. 또한 최신 엠비유엑스 시스템이 탑재되어 직관적인 조작과 빠른 반응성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엠비유엑스 슈퍼스크린은 운전석부터 조수석까지 매끄럽게 이어진 대형 panoramic 디스플레이로 전면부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스크린처럼 펼쳐집니다. 조수석 전용 디스플레이를 통해 동승자는 음악, 내비게이션, 영상 콘텐츠, 콘텐츠까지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어 단순한 이동을 넘어 디지털 엔터테인먼트 공간으로 확장됩니다. 특히 ambient light와 슈퍼스크린의 조화는 마치 미래지향적인 라운지에 앉아있는 듯한 고급스러움을 선사합니다. 기본형이 정제된 클래식 감각이라면 슈퍼스크린이 탑재된 모델은 한눈에 혁신과 첨단을 담아낸 인테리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기본형 이삼백 익스클루시브는 전통적이고 클래식한 운전자 중심의 구성과 베이지 시트와 어우러져 따뜻하고 안락한 분위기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슈퍼스크린 옵션 추가 모델은 첨단 기술이 강조된 하이테크 인테리어와 동승자와 함께 즐길 수 있는 디지털 경험을 제공합니다. 어떤 인테리어가 더 매력적으로 느껴지시나요? 클래식한 품격과 첨단의 혁신, 두 가지 감각을 동시에 충족시킬 수 있는 것이 바로 이십육 년형 이삼백 익스클루시브의 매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모델은 이십육 년형 메르세데스-벤츠 이삼백 포매틱 익스클루시브 화이트 외장과 베이지 시트 조합 차량이었습니다. 기본으로 제공되는 발광 라디에이터 그릴과 선택 가능한 엠비유엑스 슈퍼스크린을 통해 고객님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최적의 조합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보다 자세한 상담과 시승 문의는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